마가복음 십사 장 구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말씀 제목은 무엇으로 기억되어질까? 라는 제목입니다. 자, 우리가 기억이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은 눈을 감으면 생각나는 거예요. 장면이 어떤 내가 기억되는 장면들이 이렇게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 화면으로 오기도 하고 그렇게 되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기억된다는 거는 기억이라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눈을 감으면 오히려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 것들을 기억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좋은 것을 기억하면 참 우리 마음이 흐뭇하고 기쁜데 내가 만약에 그렇지 못한 것들이 기억이 난다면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복잡한 감정들도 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복된 사람은 좋은 것을 많이 기억나게 되는 사람, 또 그런 기억거리가 많은 사람이 우리 인생에 값지고 유익하고 그 기억들이 우리 어렵고 힘들 때 힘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생각을 우리가 통제를 할 필요가 있는데 이 생각을 통제할 때 나쁜 기억, 나에게 뭔가 트라우마를 주는 기억이 올 때는 우리의 구원자 되신 그 모든 생각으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됩니다. 그리고 나에게 섭섭한 마음, 나에게 나쁜 것, 이런 것들을 기억하기 전에 하나님이 나를 통해서 베푸신 놀라운 일들, 사람들이 나에게 베풀었던 작은 친절들, 내가 고마운, 고마움을 준 사람들, 그런 일들, 그런 것으로 생각을 대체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생각이라는 것이 우리가 자꾸만 그 생각의 늪에 우울한 생각, 나쁜 생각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나를 기억하라. 애굽 땅에서 고생하고 애굽 땅에서 힘들고 복역 중에 있었던 그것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구원해낸 나를 기억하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구약 성경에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을 기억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아직까지 기도 응답 못해 주시고 아직까지 내게 어떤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어떤 것을 간절히 원하는데 그것을 행해 주지 않았던 것을 기억하기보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와서 너 봐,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시지 않잖아. 우리 사탄은 우리들에게 계속 와서 하나님에 대해서 비방하게 만들고 하나님에 대해서 참소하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거 들어주실 것 같아? 하나님은 그거 주실 것 같아? 도와주실 것 같아? 너를 치료해 주실 것 같아? 아니야. 너는 너만 믿어. 네 주먹을 믿어. 너의 통장 잔고를 믿어. 네가 하는 일을 믿어. 이렇게 해서 계속 우리들에게 그 말을 해주고 우리들의 능력을 베푸시고 권능을 베푸시고 영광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무엇이, 무엇을 해야 됩니까? 그 생각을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리치고 말씀으로 그 나쁜 생각들, 우울한 생각들, 좌절된 생각들, 낙심을 주는 생각들을 떨쳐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하고 하나님께서 그동안 나에게 베풀어 주신 놀라운 은혜, 채워주셨던 것, 도와주셨던 것, 위험한 상황에서 반군 테러 그곳에 들어갔는데 나왔는데 그 다음날 그곳에 테러가 일어나고 나를 지금까지 안전하게 지켜주신 것, 내가 조금만 그 버스를 일찍 탔더라면, 또 내가 조금만 그 일에 늦게 갔더라면 여러 가지 사건, 사고 이런 것에서 지켜주시고, 내가 이쪽 길로 갔는데 저쪽 길로 갔었더라면, 내가 누구를 만나야 되는데 그 사람을 만나지 못했더라면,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기적 속에 있는 것을 알고 그것으로부터 지켜주시고 보호함을 받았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은 아니야, 그래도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셔, 나를 보호해 주셔, 지금까지 나를 도와주셨어, 나를 채워주셨어 하고 그것에 대한 기억으로 나쁜 기억들, 우울한 기억들을 물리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으로 기억되어질까? 이 말씀은 우리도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께 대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더 많이 기억해서 더 많이 나를 사랑해 주시고 나를 돌봐주시고 외로울 때 함께 해주시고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시고 내 옆에 함께 있고 우연히 어떤 사람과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고, 저도 한번 서울에 그 좁은 골목을 운전하는데 골목을 들어갔습니다. 친구랑 같이 가는데 골목을 들어가는데 이제 내리막길이 되었어요. 내리막길이 되어서 그 내리막길이 보니까 일방 통행길이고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것 같은데 나도 모르게 길을 모르니까, 동네를 모르니까 그 동네에서 동네 지리를 잘 모르니까 그 내리막길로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아닙니다. 운전을 하고 가겠는데 차를 몰고 딱 가는데 내리막이 딱 됐는데 그 앞에 트럭이 이사를 하느라고 트럭이 가로막고 있었어요. 이제 돌아서 가야 되는데 이 좁, 좁아서 뒤로 후진하기에는 너무도 내 운전 실력으로는 부족했어요. 그래서 옆에 있는 친구와 함께 와, 이거 어떡하냐. 그 친구도 다른 교회 권사님이신데 너무 이제 둘 다 이제 이거는 양옆을 봐도 이 후진의 각도를 맞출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모르게 또 길은 내리막길이지 뒤로 후진해야지 주여 했어요. 그냥 주여 소리가 저절로 나와서 주여 했는데 갑자기 어떤 사람이, 그 사람이 우리 앞에 차 앞에 있었는지 뒤에 있었는지 그분이 어디서 있는지 보지도 못했어요. 우리가 내리막길 갈 때는 그 사람이 없었어요. 없었는데 어떤 음, 좀 이렇게 나이 드신 지긋하신 분이 제가 도와드릴까요? 딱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저는 이제 너무 놀래서 아, 네, 저기 좀 뒤로 좀 차를 좀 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그분에게 자 핸들을 내어드리고 우리들은 나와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분이 몇 번 후진해갖고 우리가 갈 방향으로 차를 딱 해줬습니다. 너무 너무 감사해서 감사합니다 했는데 그러고 나서 그 사람이 갔어요. 갔는데 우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그 내리막길을 내려갈 때 저 사람 봤느냐. 그 친구도 못 보고 나도 못 봤어요. 근데 분명히 주여 그 했을 때 이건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다. 이렇게 말을 할 수밖에 없다. 그런 경험이었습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있고 지금 이 자리에 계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도 그런 경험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또 생각지도 못했던 물질의 채움, 병을 고쳐주신, 외로울 때 나를 위로해준 전화 한 통화, 문자 하나, 또 내 옆에 있어줬던 많은 사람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결부되어 생각될 때 하나님에 대한 사랑으로, 아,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않으셨구나, 여전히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돌봐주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에 대한 기억으로 가득 채워줄 수 있습니다. 이런 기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치도록 순간순간 이 기억들로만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으로 우리는 다른 사람에게 무엇으로 기억되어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너희에게 내가 진실로 진실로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어떤 여인을 기억하라고 합니다. 그 여인이 어떤 여인입니까? 자, 이 여인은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마가복음 십사 장 삼 절 말씀입니다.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자, 예수의 머리에 가장 귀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오히려 그거를 팔아서 그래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지 말고 가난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으냐, 그에게 주는 게 좋지 않았느냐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 여자를 책망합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시는 것을 이 여인이 알고 미리 그 머리에 향유를 부은 것은 내가 죽을 것을 알고 나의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다 하면서 오늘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그래서 이 복음이, 복음서의 이 말씀이, 이 사건이 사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수님이 이 여인의 일들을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내가 구원자라는 것을 너희들이 전파할 때 이 여인의 행한 내 머리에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부은 이 사건도 그대로 전파되어서 기억되리라 하셨습니다. 이 여인의 행한 일, 그것을 기억되리라. 우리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떤 일을 행했을 때 하나님께서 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너가 나에게 한 그 귀한 섬, 섬김, 나에게 드린 예배, 기도, 네가 나를 생각하고 정성을 다해서 너의 모든 것을 다해서 나에게 행한 것, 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너의 행한 일도 기억되리라. 이런 것이 있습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하나님 품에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감동시키는 섬김, 감동시키는 우리 하나님께 대한 예배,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런 것들이 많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사람들을 생각할 때도 그 사람을 생각할 때 그 사람이 나에게 준 그 귀한 섬김, 그 귀한 일들, 그것이 그 사람을 생각할 때 어느 누가 우리를 생각할 때 우리의 그 일들이 그 사람에게 기억되지는, 선한 일로 기억되지는 사람이 되시길 바랍니다. 저에게도 많은 고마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외로울 때 함께한 친구들, 나의 기도를 간절히 함께해 준 사람들, 나의 고민을 함께 들어준 사람들, 내가 병들고 힘들고 나약했을 때, 여러분들도 병들고 힘들고 나약할 때 나를 간절히 사랑하는 마음으로 돌봐줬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많을수록 여러분들은 복되고, 또 우리가 그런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 선한 일로, 우리가 했던 착한 일, 선한 일로 기억되어지는, 기억되어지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고여있는 것이 아니라 흘러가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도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것입니다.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죄인들에게 전하는 것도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흘러가게 하는 것이고, 내가 작은 그 위로의 말, 건네준 격려의 말, 작은 물질, 작은 섬김, 이런 모든 것들, 돌봄, 함께 있어준 이런 모든 것들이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일로 기억되는 일들, 그런 일들을 많이 행해서 하나님께도 그런 기억되는 일들이 많고 다른 사람들에게도 우리의 선한 행위가 기억되어지고 그런 일들을 많이 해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저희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엇으로 기억되는지 저희들 우리의 인생을 돌이켜볼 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고 감동시키는 선한 일들을 많이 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저희들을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게 도와주시고 다른 이웃들에게 기쁨이 되고 선한 일로 우리의 이름과 우리가 기억되어지도록 우리들을 주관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과 모든 인생 과정을 지켜보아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